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은 요린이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서 음, 제일 질문을 많이 하셨던 게 요가원을 처음 갔을 때에 요가 수업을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시면서 얘기해 주시는 그 알, 알아들을 수 없는 그 외계어가 뭔지 궁금하다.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자세를 따라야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수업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외계어를 막 하고 있잖아요.
네.
그쵸? 근데 그 외계어가 도대체 뭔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, 수인쌤이.
네. 네.
음.
요가 동작 이름이죠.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요가의 이제 기원부터 시작을 하는데,
음. 그쵸. 아주 옛날로 들어가야 돼요.
맞아요.
음.
몇천 년 된 이제 몸과 마음의 수련 방식이에요, 요가는.
음.
근데 인도에서 시작이 되었거든요. 네, 인도의 고대 언어인 산스크리트어입니다. 수리야 나마스카라라던가 뭐 많이 들어봤던 부장가아사나, 우따나사나 이런 것들이 산스크리트어예요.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쓰는데 뒤에 아사나라는 게 대부분의 동작에 다 붙거든요.
음.
아사나의 의미 자체는 좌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, 사실은 요가가 뭔가 이렇게 신체적인 어떤 동작이 주라기보다는 앉아서 명상을 하는 좌법, 앉은 방식이 주였거든요. 처음에는 잘하기 위해서 조금 더 몸 전체를 다 쓸 수 있는 동작들이 많이 만들어졌죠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부장가 아사나면은 코브라 자세, 좌, 아사나는 자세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뭐 우따나사나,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다 뒤에 아사나가 붙어요. 그래서 아사나 앞에 있는 동작들의 그 동작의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.
음.
부장가는 코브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, 뭐 우따나는 쭉 뻗는다라는 의미 가지고 있고, 타다 아사나는 이렇게 산처럼 곧게 바르게 서 있는다는 의미.
음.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다운독 자세를 저희가 많이 하잖아요.
맞아요. 근데 또 다운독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산스크리트어로 하면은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이렇게 너무 기니까 그냥 받아들이기 쉽게끔 다운독 영어 명칭을 써요.
음. 음. 길죠. 음. 음. 음.
그래서 사실 수업할 때 영어 이름, 한국 이름, 산스크리트어 세 가지를 좀 혼용해서 쓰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쵸. 어. 음.
다운독은 영어 이름이고 한국 이름으로는 견상이라고도 하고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, 결국은 다 같은 건데 뭐 요가 프로그램 종류에 따라서 아니면 선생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명칭 쓰는지 달라지는 것 같고, 사실 저는 그래서 어, 이제 요린이 분들이, 요가 수련한, 수련생 분들이 받아들일 때, 어, 이거 같은 동작인데 왜 이름은 또 이 쌤은 다르게 부르지?
음. 음. 음.
약간 이런 의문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그,
또 선생님들이 한 요가원에도 여러 분이 계시니까 똑같은 동작의 이름도 다 다르게 명칭을 하시고 이러면은 이제 그거가 다 이해되기 전까지의 이제 요린이들은 <laughs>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음, 네. 헷갈려. 혼란스러웠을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따라서도 또 명칭 다르게 하거든요. 뭐 테라피 힐링에서는 그냥 받아들이기 쉽게 한국말로 좀 하는 편이고, 하타 요가에서는 산스크리트어를 일부러 써요.
음. 음.
거의 다 모든 동작을.
음.
뭐 빈야사에는 약간 영어 명칭을 좀 쓰기도 하고.
음. 음.
어때요, 쌤?
저도 비슷한 것 같긴 한데
<laughs> 그 어쨌거나 <laughs> 여러분들이 그냥 하다 보면은 아, 요거 다 같은 거구나 라고.
우리가 하나로 다 통일을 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좋긴 한데 배울 때도 너무 여러 가지를 들어서 그냥 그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.
맞아. 음.
아무튼
그러면 산스크리트어를 그러니까 요린이들이 그냥 요가 수업을 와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계속 들으면서 수련을 하게 되면은 이제 자연스레 이제 터득을 외워, 외워지게 되는 거겠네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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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외워지.
그죠?
근데 그거 왜 저희도 지도자 교육 받을 때 이렇게 교재 있으면은 우따나는 뭐 쭉 뻗은 의미, 뭐 파르스바는 그래서 측, 측면이라는 의미 이런 이렇게 그 사전처럼 이어서 외웠잖아요.
음, 음, 음,
회원님들 입장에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요. 뭐 파리브리따, 파르스바 뭐 비슷한 단어들도 많고.
음, 음,
음, 그래서 요가 정말 좀 관심 있으시면은 관련 서적, 책 보시면은 그렇게 아사나 이름 좀 풀이된 것들이 있어요.
음,
음, 정말 관심 있으시면 그럼 좀 이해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정말 그 동작의 모양새를 본뜬 이름이거든요. 뭐 동물의 이름을 그대로 쓴 것들도 있고, 뭐 예를 들어 부장가는 코브라고, 만두카사나 잘 하진 않지만 개구리 다리 모양처럼 생겼잖아요.
음, 그쵸. 음, 음, 음.
개구리 모양새. 또 아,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도 다운독도 아도무카 아래를 향한, 스바나 강아지, 그 머리가 아래를 향한 강아지 자세.
향한. 음,
업독은 우르드바무카 머리가 위를 향한 강아지 자세예요.
음, 음, 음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쓰는 그 외계어는 산스크리트어다.
음. 네. 음. 네.
음.
인도 고대 언어였다.
음.
네.